친구들 반가워요. 함께 성경 말씀으로 떠나볼까요? 힘을 얻었어요. 배울 말씀 디모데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새길 말씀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디모데후서 사 장 십칠 절 상반절 말씀. 아멘. 말씀채움 힘을 얻었어요. 친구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울이에요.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체포되어 감옥에 갇혔어요. 로마 감옥에서 바울은 죽음을 앞두고 사랑하는 제자 디모데에게 마지막 편지를 썼어요. 이 편지에서 바울은 어떤 이야기를 했을까요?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야, 나는 지금 감옥에서 이 편지를 쓰고 있단다.
바울은 디모데를 아들처럼 아끼고 사랑했어요. 그래서 밤낮 기도할 때마다 디모데와 다시 만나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했어요. 바울은 로마법정에서 처음 재판받았던 일을 떠올리며 디모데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어요.
내가 로마법정에 끌려갔을 때 모두가 날 버리고 떠났고 나와 함께 한 자가 아무도 없었단다.
바울은 로마 황제와 신하들 앞에서 재판을 받았어요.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이 없이 혼자서 자신을 변호해야만 했죠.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을까요? 얼마나 떨리고 무서웠을까요? 자신을 버리고 떠난 사람들이 밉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바울은 아무도 원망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자기를 떠나버린 이들에게 벌이 내리지 않기를 원한다고 말했어요. 그런데 그때 바울은 아주 놀라운 경험을 하게 돼요.
그때 예수님이 내 곁에 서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내게 힘을 주셨어.
외롭고 힘든 바울의 곁에 누가 계셨대요? 네, 예수님이 함께 계셨대요. 바울이 끝까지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예수님이 그의 곁에서 힘을 주셨대요.
그것은 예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이 바울이 전하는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셨기 때문이에요. 바울은 주님이 함께 계심을 알고 큰 힘을 얻었어요. 주님과 함께라면 혼자서도 외롭지 않았어요. 주님과 함께라면 고난이나 죽음도 두렵지 않았어요. 주님께 힘을 얻은 바울은 로마 황제와 신하들 앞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어요. 마지막으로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고백했어요.
주님은 모든 악한 일에서 나를 건져내시고 천국에 들어가도록 나를 구원해 주실 거야.
바울은 감옥 안에서도 로마 법정에서도 늘 함께 하시며 자신의 곁에서 힘을 주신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어요. 바울의 마지막 편지는 디모데에게도 큰 위로와 힘이 되었어요. 디모데는 바울의 부탁대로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복음을 전하고 가르칠 것을 다짐했답니다. 여러분, 잘 들었나요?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외쳐볼까요? 예수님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바울에게 힘을 주셨어요. 그럼 두 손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에도 법정에 있을 때에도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할 힘을 주신 이야기를 배웠어요. 우리도 혼자 있다고 느낄 때, 복음을 전할 기회가 있을 때 예수님께서 함께 하셔서 힘 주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살아갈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